바다를 보려고 세비야가 다 좋은데 바닷가가 없어서 근교에서 원래 말라가 갈까 카디스 갈까 하다가 카디스로 가기로 했고 버스 타러 왔습니다. 약간 분위기는 동서울 터미널 스타일. 우리나라 고속버스보다는 조금 콤팩트한 느낌? 구려 이 정도는 아닌데 좌석 사이가 좁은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. 그리고 딱히 컵받침이나 이런 건 없고 머리 위에 여기 USB 충전선은 있다는 거. 그래도 뭐 에어컨도 있고 불도 있고 충전선도 있고 신기하긴 합니다. 버스가 딱 출발하자마자 창가가 안 보이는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한 칸 뒤로 다 이동했어. 그래서 시류에 따라서 같이 이동합니다. 창가 자리 오니까 훨씬 좋네. 잘 보이고. 카디스 도착. 오, 세비야랑은 다른 날씨입니다. 바람이 많이 불고 오늘 일단 한 4시까지는 흐리다 그래가지고 해도 안 떠 있네요. 일단 가봅시다. 가보자고. 저거 나름 캣타워도 만들어 놓은 거야? 시샤론. 이게 chicharrones. 여기가 8분의 1, 4분의 1, 2분의 1 판매하고 있는데 이거는 8분의 1. 그리고 맥주 한 컵. 그래서 4.3유로? 마늘 냄새 같은 게 엄청 세게 나. 이게 약간 싫어할 수 없는 맛일 것 같아. 먼저 먹어볼게요. 삼겹살 바짝 익혔을 때 바삭한 느낌과 맛에 소금 간이 조금 세게 돼 있는 그런 느낌. 맥주는 역시 생맥 고소함 딱 잘 맞아.
이 홍합은 뭔가 맛이 달라서 먹게 되는 것 같아. 홍합과는 비교가 안 돼. 그러니까 한국 홍합은 가짜가 맞다. 여기밖에 홍합을 안 먹어서 리필해야 돼요. 여기서밖에 홍합을 안 먹습니다. 홍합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. 나도 그렇지만 다른 싫어하는 사람도 여기서라면 한번 도전해볼 가치는 있는 것 같아. 달라. 그 홍합에서 나는 향이 있거든. 홍합 향. 그 향이 나는 비려갖고 너무 싫은데 여기는 그 홍합의 비린 향보다는 그냥 바다 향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공원에 왔는데 이제 나무가 65그루, 65종류가 심어져 있고 되게 신기하고 특이한 나무가 너무 많아서 보는 것만으로도 좀 재밌는? 그걸 뒤에 적은 것 같아요. 일단 바다는 햇빛이 이렇게 부서지는 게 엄청 예쁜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추워요. 약간 동해 바다 느낌이 근데 좀 많이 들어요. 대서양 바다는 제주도 바다 색깔 같은 느낌이었어. 좋았습니다. 해는 따뜻하고 바다에서 그래서 서핑하는 사람도 좀 많고 태닝하는 사람들도 좀 있고 여긴 진짜 휴양지의 느낌도 많이 들고 조용하고 카디스가 제일 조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좀 고즈넉하면서 근데 있을 건 다 있는? 아, 스타벅스는 없는. 괜찮은 것 같아요. 맥도날드 6시에 닫는다는 것도 좀 충격적이었고 또 오고 싶은 동네는 맞다. 카디스에도 딱 하나의 축구팀이 있는데 뭔가 관련된 굿즈? 뭐 유니폼? 비슷한 걸 팔면 거진 그 엘코르테에 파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뭐 베티스나 세비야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한번 보러 가는데 없으면 포기하고 있으면은 이쁜 거 하나 집어볼까? 걸어서 축구 여행 같은 느낌인데 경기장을 못 가서 그래서 시간이 좀 모자라고 아마 1시간 더 있었으면 경기장 갔었을 것 같은데. 뭔가 인기 갈 만한 그런 거는 보이지 않네요, 아직은. 사이사이에 도르트문트 이런 건 있는데 이 지역 사람들은 이 지역 팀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지. 이거 하나 사자. 33.39유로로 저녁과 간식과 뭐 그런 거를 챙겼네요. 저희는 마트를 보면 지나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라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썼네요. 셉대로 돌아갑시다.